예, 이제 세 번째 시간 하겠습니다. 세 번째 시간은 이제 칠십일 쪽 보시고요. 이제 중간에 보면 일자조사 있고 사고 발생일 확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수확 예정 일자, 수확 개시 일자, 수확 종료 일자 있는데, 수확 개시 일자와 이제 수확 종료 일자 있잖아요. 수확 예정 일자는 예정 일자고요. 수확기 중일 때는 이제 이렇게 산정합니다. 수확기 중일 때는 경과 비율이 아까 이렇게 해서 얘가 이제 백 퍼센트 다 이제 들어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정점 백 일째 되는 날. 백 일 이렇게 해보니까 백 퍼센트가 들어갔더라 라고 보시면 되죠. 그러면 백 퍼센트 들어갔으니까, 백 퍼센트 들어갔으니까 경과 비율이 일입니다. 일. 그러겠죠. 일, 백 퍼센트 들어갔다. 지수라면 일. 다 들어갔다. 가입금액 천만 원이면 천만 원 다 들어갔다. 라는 게 일이에요. 거기서 이제 공제, 줄어드는 역할을 한다고 그랬잖아요. 줄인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줄인다. 그래서 얼만큼 줄일 거냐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표준, 그렇죠. 수확일수부터 수확일수 이렇게 돼요. 그래서 업무 방법 보시게 되면 표준 수확일수와 수확일수의 정의가 어디에 나오냐면 칠십사 쪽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십사 쪽 보십시오. 얘는 문제에서 조건을 줘야 돼요. 그래야 풉니다. 자, 볼게요. 나번 중간에 보험금 산정 방법 동그라미 일 번 있고, 그 다음에 일, 이, 그 다음에 가, 나. 나번 봐보실래요? 수확기 중 보험사고가 발생한 경우에는 수확일수는 뭐다? 수확 개시일부터 사고 발생일까지 무슨 일수? 경과일수. 며칠 지났을까요? 뭐 이런 거죠. 표준 수확일수는 수확 개시일부터 수확 종료일까지의 일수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여기는 그냥 간단해요. 시험 문제에서는 이 집은 수확 개시일, 수확 개시일부터 수확 종료일까지 일자를 일수를 하면, 예를 들어서 수확 개시는 뭐 팔월 일일 날 했어요. 수확은 언제? 이렇게 물어봐요, 저희들이. 수확은 언제 시작할 겁니까? 어, 팔월 일일 날이나 해야지. 그럼, 그럼 언제까지? 한번 다 따요. 그럼 우리는 팔월 삼십일은 끝내. 어, 일찍 끝내시네요. 그럼 왜냐면 보통 이 전남의 모 지역 같은 경우는 후작이라는 거죠. 이제 고추 심고 그 후작으로 배추 같은 걸 심는 지역도 있어요. 그래서 빨리 이제 고추를 뽑아내야 돼요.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배추를 심어야 되기 때문에 땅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보통 어쩔 때는 표준 수확일수, 나는 삼십 일 날 끝낼 거야 라고 한다면 며칠간 수확한다는 거예요. 표준 수확일수가 이 집은 삼십 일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처럼 표준 생장일수 백 일이다 백삼십 일 정해진 게 아니라 그 농지마다 표준 수확일수가 다 다르다. 농지의 사정. 어떤 집은 물어봤어요. 팔월 일일 날 개시를 했어요. 언제 수확을 다 하실 겁니다. 어, 나는 구월 한 이십 일까지는 할 거야. 그럼 이 집은 또 오십 일이 표준 수확일수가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표준 수확일수는 표준 생장일수처럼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라 그 계약 농지마다 그 농지의 사정에 의해서, 계약자의 사정에 의해서 달라지더라. 그래서 시험에서는 출제자가 조건을 줄 수밖에 없어. 이렇게 조건을 이렇게도 주기도 하고, 아, 이 집은 표준 수확일수 오십 일입니다. 표준 수확일수 삼십 일입니다. 막 이렇게 조건을 주고, 생장, 이제 수확일수잖아요. 수확일수는 아까 의무목 보셨죠? 수확일수는 뭐라고 그랬어요? 수확이 시작된 날, 개시일부터 사고 발생일까지, 일까지의 네, 이제 며칠 지났냐? 경과 일수입니다. 자, 수확은 팔월 일일 날 했어요. 사고는 팔월 십일 날 발생했다. 그러면 며칠 지났을 때? 십 일 지났을 때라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네. 그래서 이, 이 수확기 중일 때는 경과비를 구하는 게 쉬워요. 예를 들어서 이 집이 만약에 표준 수확일수가 어, 뭐 오십 일, 표준 수확일수가, 그 다음에 수확일수가 어, 얼마일까요? 그냥, 어, 어, 이십 일, 이십 일째 됐나? 사고 났다. 이십 일이다. 이십 일이 지나고 나서 사고 났다. 수확이 시작되고 이십 일이 지나고 나서 경과일수 이십 일 했을 때 이 집의 수확 기준 경과 비율은 몇 프로냐라고 하면 일단은 수확이 시작됐으니까 생산비는 백 퍼센트 들어갔다 했잖아요. 백. 거기서 자꾸 줄어드는 거, 이 그래프 생각하셔야 돼요. 줄어든다. 얼마 줄었다고요? 오십에서 오십에서 이십, 사십 퍼센트 줄었네요. 그래서 이제 남아있는 거 회수 못한 생산비는 몇 프로 남았다고요? 육십 퍼센트 남았다고요. 육십 퍼센트. 이해되시죠? 네, 육십 퍼센트. 그럼 최고 천만 원 가입했다면 이제 보험자가 이때 이십 일째는 사고, 수확 이십 일째 된 날 사고 탔다면 최고로 줄 수 있는 돈 얼마? 육백만 원이라는 얘기입니다. 만약에 사십 일이 지난 때쯤 사고 터졌다.
그 다음에 얼마였어요? 팔십 퍼센트가 이미 회수가 됐죠. 수확을, 수확하면서 생산비를 회수했잖아요. 나머지가 얼마예요? 이십 퍼센트 남았다. 즉 최고 보상 한도액이 얼마다? 이백만 원이 된다라는 뜻입니다. 그 경과비율. 경과비율이 뭐라고요? 보상을 최고, 보상하는 금액의 최고 한도액을 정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됐고요. 그 밑에 이제 한번 볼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실제 경작 면적 칠십일 쪽 봅니다. 실제 경작 면적. 지형도하고요. 뭐 가입 면적 대비 실제 경작 면적 십 퍼센트 이상 차이 나면 계약상 변경. 고추도 마찬가지고 브로콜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실제로 변경합니다. 가서 보니까 고추가 천 제곱미터 보험에 가입했다고 했어요. 근데 가서 저희들이 지피에스 면적 측정기 여러분들 자격증 따면 사실 거예요. 기계에 있어요. 그래서 위성하고 연결돼 갖고 여기 위치를 찍으면 여기서 찍고 버튼 누르고 그 농지를 한 바퀴 돌면 면적이 착 나와요. 이렇게 그래프 딱 그림 그려지면서. 그래서 사고 이제 돌아보기도 하고, 또 어떤 분들은 이제 전, 이 노트북 갖고 다니면서 인터넷으로 지도, 요즘 항공지도가 워낙 좋으니까 항공지도 이렇게 밑에 보고 그 번지에서 이렇게 찍찍 찍어서 면적 측정을 할 수도 있어요. 찍어서도. 어쨌든 돌아도 되고 또 찍어서 면적 측정을 하면서 볼 수 있는데, 그때 보니까는 실제로 고추가 식재된 면적이 뭐 팔백 제곱미터더라 라고 한다면 실제로 이 사람은 뭐예요? 팔백 제곱미터의 고추 식재된 데에다만 보험 그 생산비를 투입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줄이는 거예요. 가입 금액이 줄어드는 역할. 다시 줄어들겠죠? 예, 그걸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어쨌든 가입 면적 대비 실제 경작 면적이 몇 프로 이상 차이 나면, 십 퍼센트 이상 차이 나면, 그럼 십 퍼센트 딱, 자, 그럼 이거 실제 경작 면적 구백이 계약상 변경합니까? 안 합니까? 해요. 어, 십 퍼센트니까. 십 퍼센트 이상이면, 이상은 당연히 수량과 수치가 포함된다고 그랬잖아요. 그게 딱 십 퍼센트니까 계약상 변경해야 되네요. 그죠? 구백십이면 안 한다고요. 그죠? 아, 그럴 수 있겠다. 좀 차이 날 수 있겠다. 재다 보면 네가 도르는데 이쪽으로 좀 빠지기도 하고 안쪽으로 빠지면서 돌았겠지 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자, 이제 그 뜻이고. 자, 근데 보시게 되면 이제 지피에스 면적 조사 있죠. 지형도를 또, 어, 뭐 면적 측정이라든가 지형도, 도면 같은 거. 근데 도면 요즘 안 봐요. 다 노트북이라든가 여러분들 그 태블릿 피씨 있죠. 그런 거 갖고 다닙니다. 또 핸드폰. 요즘 핸드폰, 부채 핸드폰 있잖아요. 이렇게 벌어지는 거. 아, 모르시구나. 핸드폰 새로 나왔어요. 딱 접으면 벌어지는 핸드폰. 아, 죄송합니다. 그래서 그건 좀 큰 거, 화면 큰 거. 알겠어요. 예. 아이고, 생각나네요. <laughs> 자, 피해 면적 조사합니다. 그래서 이제 뭘 보냐면, 피해 일항 및 식물체 피해 면적을 확인한다. 단 메밀 품목은 더복으로 인한 피해 면적과 더복 위해 피해, 메밀 품목은 이제 더복하고 더복 위해 피해 면적이 있으니까 그거 밑줄 한번 그어주시고 좀 더 설명드릴 거니까.
자, 여기는 이제 보면 첫 번째가 이제 이 피해율을 산정해야 돼요. 경과비를 했으니까 고추 이제 피해율을 산정해야 돼요. 얼마나 피해를 입었냐 라는 거잖아요. 고추 피해율. 이거 써져 있네요. 그렇죠? 그래서 뭐 한다? 피해율은 피해 비율 곱하기 손해 정도 비율 곱하기 일 마이너스 미보상 비율입니다. 피해 비율은 뭐냐면 첫 번째가 얘는 면적이에요. 참고하세요. 면적. 면적 기준. 면적 기준으로. 자, 그러면 피해 비율은 자, 가입 여기다가 피해 비율, 가입 면적, 피해 면적. 그렇게 되나요? 재배 면적인가? 헷갈리네. 음, 그죠? 피해율은 예. 음. 가입 면적이 죄송합니다. 실제 경작 면적, 재배 면적. 요게 이제 가입 면적하고 동일한 관계는 없고요. 실제 경작 면적이라고도 하고요. 또 뒤에 보게 되면 약관에 보면 재배 면적으로 같은 말입니다. 재배 면적이라고도 부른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 집이 천 제곱미터를 보험에 가입했고 현장에 가서 면적 조사를 해보니까 실제 경작 면적도 천 제곱미터예요. 그래서 이 천 제곱미터를 고추에 그대로 재배를 하고 있다 라고 한다면 천 제곱미터입니다. 근데 아까 지피에스 면적 측정이라는 지형도를 통해서 뭘 조사한다고요? 피해 이랑. 그래서 고추 같은 경우는 어떤 식으로냐면 고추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여기다가 고추를 막 식재를 합니다. 이렇게 고추를 막 식재하죠. 하나씩 심으면 한 줄 재배, 두 개 심으면 두 줄 재배 그런다고 그랬잖아요. 자, 그러면 얘를 고추를 흙을 쌓아요. 흙을. 흙을 어느 정도 쌓습니다. 그리고 거기다가 비닐을 덮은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얘를 흙을 싼다고 그래서 두둑이라고 불러요. 두둑. 두둑. 그 다음에 여기는 사람이 지나면서 이 농작업을, 농사 작업을 해야 될 통로란 말이에요. 또 좀 깊어요. 그래서 여기는 뭐냐, 물 빠짐, 또 습해의 피해를, 물이 계속 잠겨 있으면 안 되겠죠. 물이 낮으니까. 그래서 습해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서 물 빠짐이 좋게 하고 사람이 작업 통로를 쓰기 위해서 얘를 뭐라고 하냐면 고랑이라고 불러요. 고랑. 그래서 이 두둑과 고랑을 합쳐서, 두둑과 고랑을 합쳐서 우리는 뭐라 부르냐? 이랑이라고 해요. 이랑.
이걸. 그래서 어, 한 이랑 두 이랑 세 이랑 네 이랑 다섯, 여섯 이랑 뭐 있구나 이렇게 보여. 그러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이렇게 하는 거예요. 대신 꼬랑까지를 잡는 거예요. 꼬랑까지. 면적은. 그렇게 하고 여기를 뭐라고 하냐면 이랑 폭이라고 해요. 여기를 이랑 길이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이랑수를 조사를 하죠. 자, 피해, 어, 이 고추가 역병이다. 아니면 탄저병 입은 고추들이다. 그러면 여기가 탄저병 있고, 여기 탄저병, 어, 이거 피해 있네. 그러면 이거 피해 일항. 피해 없는 것도 있지만 피해가 있으니까 피해 일항이죠. 그래서 요거, 요거, 요거 해서 한 네 개가 피해 입었다. 그러면, 아, 네 개 면적 계산해 보는 거죠. 어떻게 계산해 보면 제일 낫겠어요? 그쵸? 지피에스 면적 시정기로도 쓰고, 그 다음에 이 가까운 것은 줄자를 써요. 줄자를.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가 뭐 일 미터가 나오더라. 여기서 여기까지가 백 미터가 나오더라. 그렇죠? 이제 지피에스 면적에는 여기서 출발할 때 누르고 저 끝에 가면 길이가 또 재져요. 면적뿐만 아니라 길이도. 아니면 또 나는 정확한 걸 좋아해. 그러면 줄자로 오 미터짜리로 재시면 돼요. 어, 그런 식으로. 그러면 여기 하나의 면적이 얼마예요? 면적이. 얘는 백 제곱미터잖아요. 그럼 네 개면 피해 면적이 사백 제곱미터 이렇게 판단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이게 백 퍼센트 다 죽어야 피해 면적이라는 게 아니라 군데군데 죽었을 거 아니에요. 고추들이. 피해 입었거나 고추들이 탄저병 있는 고추들이 있으면 그걸 다 피해 면적으로 본다. 근데 여기는 이 탄저병 있는 이 부분만 피해 면적으로 보는 게 아니라 이 이랑을 본다라고 했잖아요. 이랑, 피해 이랑. 이해되시죠? 그래서 피해 면적 조사한다고요. 그 이제 조사하는 거 설명드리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표본 이랑을 선정하고 이제, 이제 손해 정도 비율, 이제 피해 면적이 있으니까 자, 이 집 거 봐볼까요? 자, 이 집이 원래 천 제곱미터라고 가정을 해봐요. 천. 근데 여기 이제 사백이 피해 입었다. 그 네 이랑 사백 입었다면 사백 이렇게 하면 피해 비율은 몇 프로 피해 입었어요? 전체적으로 이제 피해 입은 것은 한 사십 퍼센트 입었구나라는 걸 알 수 있죠. 여기. 그래서 사백에 천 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영 점 사니까 사십 퍼센트 입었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 피해가. 그러면 이제 피해는 입었는데 안에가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여기에는 이상 없는 정상 고추도 있고 한 고추 한 나무에 고추가 이제 오면 이렇게 이제 방아다리라고 해서 처음에 이렇게 가지가 갈라져요. 갈라져. 방아다리, 이 여기서 고추가 나옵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 또 올라가면 여기서도 갈라져요. 여기서 고추가 나와요. 여기서 올라가면 여기서 고추가 나와요. 여기 방아다리, 여기서 고추가 나오고.
여기서 올라가죠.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됐죠. 그럼 여기서 나오고 이렇게. 여기서 꽃이 피거든요. 여기 고추가 다 이렇게. 방아다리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고추들이 쭉 보는데, 어, 여기 이상 없어, 이상 없어, 어, 여기만 이상했네, 어, 여기 못 묶었네, 어, 여기도 못 묶었네, 여기는 이상 없네, 있을 수 있겠죠. 고추가. 그럼, 어, 얘는 이 한 주, 여기 이제 고추가 예를 들어서 백 주가 있다고 그래요. 한 이백 주 있다고 그래요. 백 미터만 이백 주 정도 되겠네요. 보통 주간거리가 한 사십, 오십 센티미터 정도 벌어지거든요. 이렇게. 그럼 백 미터만 한 이백 주 있다고 했을 때 이백 주 중에서 쓱 봅니다. 일 번 다 세는 거예요. 첫 번째 딱 가서 보고 전 제일 먼저 이 전체 고추 주수를 파악해요. 이 일 번 일 항에 표본 일 항을 정했어요. 표본 일 항에 하나, 둘, 셋, 네 개를 정했다면 일 번, 일 번 일 항에 가서 총 고추수는 이백 개. 그래서 첫 번째 거, 어, 이것은 한 이십 퍼센트 손해 났는데, 그러면 이십, 일에서부터 이십 퍼센트 손해 난 것들은 여기다가 이제 발정자를 표시하는 거예요. 어, 이건 조금 피해 입었는데, 어, 요거는 한 삼십 퍼센트 피해 입었는데, 그러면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에다 여기다가 이제 발정자를 표시하는 거예요. 어, 이것은 사십, 이십, 한 이건 절반 정도는 못 묶었다, 이 나무는. 그럼 여기다 표시하는 거예요, 이렇게. 어, 요거는 육십에서 팔십. 아, 요거는 상당히 피해가 있는데, 그러면 육십 퍼센트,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어, 이렇게 피해가 있다고 보시면. 그리고 팔십에서 백 퍼센트입니다. 그럼 다 이게 중복되죠, 사십이. 그죠? 여기는 다 미만입니다. 그럼 여기는 이상이에요. 미만은 수치가 안 들어가니까 얘는 삼십구 퍼센트까지. 사십 퍼센트 미만이니까. 여기는 사십 퍼센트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디 보시냐면, 아, 여기, 여기 써줬구나. 죄송합니다. 내가 아, 오늘 헷갈리네요. 사십 퍼센트 여기가 이십일 퍼센트, 사십일 퍼센트, 육십일 퍼센트, 팔십일 퍼센트. 그러네. 어디 보시냐면 칠십삼 쪽 한번 봐보세요. 똑같은 거거든요. 이게 다 넣어봤거든요. 칠십삼 쪽 하단 봐보세요. 하단. 하단 보면 밑에 표 이 다시 오 다시 일 있죠. 손해 정도에 따른 손해 정도 비율. 그래갖고 근데 보시면 아까 전에 이 고추를 봤어. 이 고추를 봤는데 어 얘는 한 십 퍼센트 정도 피해 입었어. 그러면 십 퍼센트가 이 사이에 들어가죠. 여기다 별표, 예, 발정자 하나. 아, 요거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피해 입었어. 그럼 여기다가 올려놨어요. 여기다가. 이십 퍼센트니까 이십일이죠. 예. 이십일에서 사십, 사십일에서 육십, 육십일에서 팔십, 팔십일에서 백. 그죠? 그, 그 돼 있죠. 자, 그러면, 자, 이 고추 또 한번 두 번째 고추를 봤더니, 어, 요 고추는, 아, 이건 한 팔십 퍼센트 정도 피해 입었는데, 그럼 어디다가? 여기다가 체크 하나. 아, 이거는 거의 뭐, 백 퍼센트라고 봐야죠. 구십 퍼센트 이상인데, 그러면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발전자를 표시하는 거예요. 어, 이건 이상 없는데? 이상 없어요. 정상이에요. 여기는 정상 표 없죠? 조사선 있어요. 정상, 어, 정상, 이건 아무 이상 없어. 좋아요. 그러면 이게 정상. 이렇게 표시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게 보고요. 그 다음에 이 정상이 사실은 중요해요. 정상이 어디 보시냐면, 손에 보면 어, 칠십이 쪽 한번 보시겠습니까? 지금 이제 표본 답은 가로. 표본 일항 내 작물의 상태를 조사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표본 일항 내 식재된 작물, 손해 정도 비율 표 이 다시 오 다시 일 이렇게 아까 있죠. 요거. 또는 이 다시 오 다시 이로 구분하여 조사한다 했습니다. 이 다시 오 다시 이. 이 다시 오 다시 이는 이제 병충해 있으니까요. 자, 이때 피해가 없거나 보상하는 제이의 원인으로 피해가 발생한 작물 및 타작물은 정상으로. 정상은 뭐라고요? 아무런 피해가 없거나. 정상이 중요합니다. 다른 거는 괜찮아요. 조건 줄 거니까. 자, 정상이 어쩐다고요? 자, 피해가 없다. 무피해. 무피해 고추. 그죠? 두 번째는 뭐냐면 보상하는 제이의 원인으로 피해 입은 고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고추는 자연재해, 조세해, 화재, 병충해잖아요. 그 외에 피해를 입은 거. 그 외에 피해 입은 거, 그런 고추들. 즉, 보상재해, 이해로, 이해 피해 고추. 요거는 뭐다? 정상으로 하라고요. 또 이렇게 일항을 딱 조사를 했어. 고추를 딱 했는데 어 여기가 배추가 한 폭이 있는 거야. 그리고 여기 고추가 있고. 근데 이제 이거 쑥 세니까 여기는 배추가 세서 세거든요, 다. 그래서 여기는 이백 개 이제 이렇게 해놨단 말이에요. 이백 나무가. 근데 여기 보니까 배추가 있어. 배추가 근데 완전히 시들시들 해갖고 있어. 그냥 막 죽게 생겼어. 그럼 이걸 정상으로 하라는 얘기예요? 아니면은 이거 백 퍼센트 피해로 보라는 얘기냐 이 말이죠. 이 개수까지 해서 이백 개 얘가. 그죠? 정상으로 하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보상 제이의 원인으로 피해 입은 고추, 그 다음에 뭐다? 여기 고추 심은 데서 배추는 뭐예요? 타작물이에요. 그렇죠? 다른 용어로 타작물. 타작물은 정상으로 평가해 주십사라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평가 제외. 평가 제외가 있어요. 아, 그냥 그런 것. 지금 이거 너무 기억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아하, 이런 식으로. 지금은 사실 여기까지만 해도 돼요. 이 정상, 이 무피해도 필요 없어요. 지금은 기본기니까. 근데 평가 제외는 말씀드린 게 뭐냐면 이런 거예요. 아까 고추 정식했죠. 고추 정식. 언제예요? 정식이? 보험기간 정식 안 써졌죠. 고추는. 자, 예를 들어서 고추를 정식했단 말이에요. 정식을 예를 들어서 오월 십일 날 했단 말이에요. 보험 계약은 오월 십오일 날 할 수 있겠죠. 그죠? 아, 오월 십오일이 아니라 오월 오일 날, 어린이날, 쉬는 날에 가입했다고 가정해봐요. 또 쉬는 날에 또 문제 되겠다. 또 쉬는 날 진짜 가입되나요? 이러면 미치니까. 또 사 일 날. 자, 그러면 오월 사일 날 가입하고 정식 오월 십일이니까 보험 개시는 오월 십일, 오월 십일부터 하겠죠. 그러면 정식일 평가 제외는 뭐냐면 정식일 이후에 새로 식재한 고추. 그러니까 뭐냐면 보험 가입 안 된 고추들. 보험 가입 안 된 고추. 걔는 평가 제외예요. 이때, 이때는 뭐냐? 주수는 세. 주수는 평가 제외 고추도 세요. 여기다. 여기가 이제 어, 이만한, 이만한, 이제 보통 다 얘, 이만한 커요. 이렇게 다 커, 고추가. 고추가 큰데 얘만 요만하고 있어. 이게 왜냐면 얘가 일찍 죽어버리니까 보식을 한 거예요. 조그만 고추를. 그래서 이걸 뭐냐. 얘도 주수로 세요, 일단은. 여기까지 해서 이제 이백 주란 얘기예요. 주수로 셌어. 근데 이때 얘는 뭐냐면, 이때 평가 제외 고추는 일 차적으로 뭐냐면, 얘는 일단은 정상으로 해놔요. 정상으로. 정상으로. 그래서 나중에 분자에서 얘를 빼고 분모에서 얘를 뺄 거예요. 그러면 없는 걸로 되는 거예요. 조사할 때 헷갈릴까 봐서 그냥 넣어라. 정상으로 넣어라. 얘는 평가 안 할 거니까 뺄 거다. 그럼 예를 들어서 평가 제외고추가 이 일항해가 열 주가 있어. 그러면 이 열 주 포함해서 이백 주인데 나중에 총 주수는 몇 주로 산정하냐면 이백 주에서 열 주를 빼니까 백구십 주로 산정해요. 그러면 이 백구십 주에서 얘는 피해 있는 걸로 보지 않는다고 그랬잖아요. 조금 해도, 조금 해갖고 이제 피해 입었어. 그럼 오, 이거 팔십 퍼센트 피해 입었는데 아닌 게 아니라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 입어도 그냥 너는 정상이야. 그래서 여기 분위기를 안 올리니까 딱 맞는 거예요. 여기서 빼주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이렇게 보면 그냥 그렇더라. 지금은 조금 답답한 맛이 있습니다만. 자.